이은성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정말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laughs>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볼 때마다 이쁘고 이렇게 젊어집니까?
계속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야, 정말. 아니, 근데 이렇게 너무 귀하고 좋은 일 하니까 이렇게 이쁘고 아름다워지는 것 같아요.
예, 우리 주선교사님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 같은데.
그렇죠? 아니, 우리 만난 지 이제는 거의 십 년 되는 것 같은데 점점 더 젊어져요.
예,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은혜로 보게 해주신가 봅니다.
아, 네. 저는 목사님, 저 미국의 필라델피아에 저를 그때 초청하시고 우리를 뭘 먹고 싶냐 해서 게를 사주셨어요. 게를 열 마리를.
그게 잊을 수가 없는가 보죠?
아, 저는 그거 잊을 수가 없죠. 그리고 게를 아직 한 번도 못 먹었어요.
어, 그 이후에, 아, 언제 한번 먹어야 되겠네.
네. 목사님, 목사님, 게를 열 마리를 한 박스를 사오셨는데 우리 그 미국의 한나 선교사하고 둘이서 아홉 개를 먹었어요. 한 개를 두 분이 그냥 뜯다가 말았어요. 야, 저는 지금도 생각하면 와, 저는요 너무 좋았는데 또 미안하고 창피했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 잘, <laughs> 얼마나 좋았으면. 음, 아니.
얼마나 굶었으면 저렇게 둘이 잘 먹을까.
아이, 그렇게 해주려고 한 건데.
그러게 나는 그게 너무 잊을 수가 없어서 목사님 하면 제가 진짜 잊을 수가 없죠. 네, 아, 이렇게 나옵니다. 예, 아우, 진짜 내가 이쁘단 말 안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렇게 보이니 다행이네.
옆, 옆에 지금 한, 이렇게 꽃병에다 꽃을 심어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
음.
아니, 근데 사모님, 어, 아, 목사님, 어떻게 비엠아이 이스라엘 선교단체 국내외 부회장까지 하셨는데, 어떻게 비엠아이가 무슨 뜻인지 듣고 싶네요.
비엠아이 하면, 영어로 하면 Bridge Mission for Israel 해서 그 약자를 따서 B Bridge, M Mission for Israel에서 I를 따서 비엠아이라고 했고요.
네. 네. 음. 아, B. 미션. 네. 네.
그 뜻은 우리 한국 교회와 세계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된 우리 동포 교회들에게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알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로서 마지막 때 해야 할 이스라엘에 대한 사명을, 어, 이렇게 알리는 교량 역할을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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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교량.
이런 의미에서 비엠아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아, 네.
음.
브릿지란 건 다리지요. 다리 역할을 한다.
네, 다리. 다른 말로 교량.
네.
뭐 좀 멋있게 얘기하면 교량.
교량.
<laughs> 음, 음.
교량. 나 브릿지도 멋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다리 역할 그러면 무슨 다리인가 그럴 수 있어서, 어, 그래서, 어.
음, 너무. 네. 그렇죠. 네, 교량. 네.
음, 그래서 비엠아이, Bridge Mission for Israel 그렇게 하는 거죠.
예. 비엠아이. 아니, 근데 그때 제가 미국에 가서 만났을 때, 또 한국에 나와서 만났을 때 너무나도 우리가 저 이은성 목사님의 사역은, 어, 아름답고 놀라운 사역이었잖아요. 영혼을 살리는, 예?
네.
네. 그리고 또 베스트셀러가 된, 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예, 여섯 남자와 산 이야기.
여섯 남자 산 이야기. 예, 그게 또 후에는 다시 제목이?
음. 하나님이 키우셨어요.
아, 하나님이 키우셨어요. 예.
이유는 여섯 남자와 산 이야기 그랬더니 어, 사마리아에 있는 여, 여인처럼 예수님이 만나준 여인처럼 여섯 남자하고 돌아가며 살다가 하나님 만나 아, 그 간증을 하는 건가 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아무튼 아, 전도 위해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소리를 일부러 빼고 그냥 세상 사람들이 빨리 이해하기 좋게 여섯 남자와 산 이야기 이랬더니 그런 이제 일들도 있어서 한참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 이후에 제가 이제 교회 중심으로 집회를 하게 되니까 그 교회에서 어, 구태여 이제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 아, 우리 자녀들을 이야기구나.
네. 네. 어, 예. 어, 아, 그렇게 생각할 수. 네. 아, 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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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하나님이 이 아이들을 이렇게 키웠다.
네. 네.
내가 키운 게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키우셨어요라고 출판사가 아, 제목을 그렇게 바꿨어요.
네. 음. 아, 제목을 바꾸셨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돈을 들여 책을 낸 게 아니라 출판사가 저를 통해서 전적인 혼자서 책을 내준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나는 원고만 드리고.
네, 네. 어,
그러니까 뭐 모든 판권이 이제 출판사에 있고 저는 또 선교하는 마음으로 문서 선교 마음으로 출판사가 할 수 있도록 저는 밀어드리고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이 키우셨어요라고 나왔지만 벌써 이십육 판이 코로나 터지기 전까지 재판이 됐으니까 진짜 베스트셀러긴 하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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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렇죠.
<laughs>
지금은, 지금도 그 책은 요구하는 사람들이 많, 목사님이 가시는 곳, 목사님이 설교하신 곳이면 다 요구하죠.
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아유, 나 정말 그 책도 읽어봤고, 또 주인공을 직접 만나도 보고, 또 자제분들 사역하시는 너무 귀하고 귀하신 아드님들이 그 목회 활동과 찬양 사역 할- 현장을 보고, 야, 어떻게 하면 저렇게 멋있게 잘 키우셨을까?
<laughs> 음, 음,
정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너무 정답을 말씀해 주셨어요.
예. 요즘 최근에 있어진 이제 재밌는 얘기를 나누는 거라면 제 생일이 칠월 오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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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미국에 있으면 생일을 우리 아이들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되죠.
네, 네, 네,
왜냐하면 다섯 아들 중에서 한 아들만 캘리포니아에 있고 그리고 네 명이 다 한국에서 사역들을 하니까 내가 미국에 있으면 아들, 아들들하고 같이 있을 새가 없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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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칠월 달에는 거의 미국에 있다시피 했는데 요번에는 어, 코로나 관계 때문에라도 그랬고 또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어서 내가 한국에 이제 머물게 되면서 우리 아들들 네 명이 한국에 있으니까 제 생일을 같이 온 가족이 모여서 며느리까지 손주들까지 이렇게 모여서 생일 축하를 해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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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좋았겠다.
근데 제가 이제 한국에 와서 이상하게 상복이 터져가지고, 아, 이렇게 시를 쓴 것이 뭐 최우수 대상을 받거나 또 뭐 국회 국회의원 상을 주시는 것도 있고 또 이게 상패를 크게 해서 대상이라는 최우수 대상 상패도 받고 이제 그런 것을 우리 아들들이 소식을 듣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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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네. 오치가, 오치가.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한국말을 이제 곧잘 해도 한국 글씨를 자유자재로 막 이렇게 우리처럼 발음 있게 잘 하는 아들들이 쉽, 저기 며느리도 그렇고 좀 그런데 내가 그 대상 탄 시를 탄 시를 내 생일날 아, 나한테는 얘기도 안 하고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컨셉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아티스트 예술인의 컨셉이라고 해서 며느리들은 다 이렇게 예술가처럼 빵모자를 쓰고 오고 <laughs> 아들들은 뭐 스카프에다가 베레모에다가 안경을 쓰고 와서 내 앞에서 그 내가 쓴 시, 대상 받은 시를 며느리 아들들이 쫙 서가지고 잘 읽지도 못하는 한국 꼬이는 혀로 그 시를 읽는데 내가 너무너무 아주 정말로 눈물을 다 흘리면서 아니 감동보다도 <laughs> 너무 웃겨서 그래서 정말 음 그런데도 그걸 하겠다고 연기까지 넣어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하는 바람에 정말 행복한 웃음을 웃는 그런 시간이 아, 너무 웃어서 제가 눈물이 다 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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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네, 네. 네. 예, 예, 예. 네. 음. 네. 어, 멋있었겠다. 네. 네, 네. 시. 예, 읊었어요? 아, 네네. 어, 감동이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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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잘 안 되니까? 네. 어떻게 하지? 네. 와, 네. 상복이, 상복이 두죠. 근데 그 시를 좀 여기서 잠깐만 좀 들려줄 수는 없을까요?
아 이제 제가 그 어, 저 전화기에 들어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하는데 이제 그 시가 독도에 대한 시예요.
네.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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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환경청과 독도 관계하는 데서 이제 시 응모를 해서 제가 시를 했고 그, 그것이 대상이 돼서 독도에 대한 시를 그렇게 우리 아들들이 한 거고 또 제가 이제 상 탄 것들은 또 인천시에서 주최하는 시화전이 있었는데 보훈의 달, 육이오를 낀 보훈의 달에 애국시를 좀 써달라 이런 부탁을 받아서 제가 이제 애국시 두 편을 보낸 것이 또 국회의원 상을 저한테 주더라고.
네. 음, 음, 네. 네. 아, 독도에 대한 시. 네. 음, 네네. 네. 예. 아, 시를, 네, 시를 좀, 저, 옆에서 읊어드렸으니 그 장면은 보지 않아도 정말 너무나도 감동의 현장이었을 것 같아요.
음.
너무 웃어서 눈물까지 흘렸다는 그 시 한번 좀 들어보실까요?
예, 제가 독도에 대한 시를 쓴 거예요.
네. 네.
독도에게 모란 이은성. 민족의 혼을 품에 담고 바다의 울음을 쌓아 안으며 고고의 역사의 일기를 남겨온 너. 이 발음이 사실 울음을 쌓았는다 뭐 이런 시적인 표현이 우리 아들들이 한국말을 그렇게 이해하기는 좀 힘들잖아요.
네.
그런데 그거를 한국말로 다 읽으면서 연기들을 해준 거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저를 웃게 했습니다.
네. 음, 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민족의 혼을 품에 담고 바다의 울음을 쌓아안으며 고고히 역사의 일기를 남겨온 너. 독도야, 언제까지 존재의 아픔을 씨름하며 견뎌야 하는가? 언제까지 네 조국의 품에서 호적을 붙들고 기쁨을 노래할까? 대한조국 남단의 물결을 휘 감으며 사랑하는 이들의 노래를 젖줄 삼아 긴 세월 나라 지킴의 터에서 고독한 절규를 파도에 씻으며 살았구나. 가까이 손 뻗쳐 그리움 전하고픈 내 친구 대마도 잡을 수 없는 사랑에 눈물 지으며 오랜 세월 가슴앓이로 동년의 아픔을 주고받았겠지. 독도야, 너의 존재가 시비의 씨름으로 우리 앞에 있는 날까지 그 아픔을 견디는 너의 삶에 나도 더욱 꿋꿋이 이겨낼 존재의 지혜를 얻는단다. 독도야, 듣고 있나? 내 곁을 날아드는 갈매기 편에 내 마음 실어 오늘도 응원의 편지를 띄워 보낸다. 예, 이런 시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 네.
그래서
그리고 아까 그 자제분들이 읊었던 시는 여기서, 아, 그거 이거예요?
이게 이거예요. 예, 이거를 하니까 이제 발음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아무튼 그런 재미가 있었습니다.
아, 음, 네. 아, 아유, 정말 자제분들 키울 때, 아, 그 다섯 자제분이죠?
<laughs>
얼마나, 어, 하나님 키우셨다니까 얼마나 힘들었는가 하는 물어보면 실례죠.
네.
하여튼 너무 지금은 너무 멋지게 다 성장하신 자제분들이 그 사역하시는 모습들이랑 보면 어떻습니까? 저는 하나 자식이 돼서, 네,
예, 너무 장하고 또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들들로 큰아들은 목회를 하고 둘째 아들은 캘리포니아에서 자기가 섬기는 교회 전체 예배 찬양 인도를 하는 리더가 되고 또 Bible study group의 어, 리더로서의 활동을 하고 그다음에 셋째 아들은 어, 크리스천 그 학교에서 외국인 학교에서 어, 그 교목으로도 사역을 하고 또 아이들도 가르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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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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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뮤지컬도 또 개인 사무실도 갖고 있으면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넷째는 가수 활동을 하는 팀, 예, 활동하고 있고.
네, 네, 네. 가수팀. 네, 팀이 지금 그 사, 이 근황은 어때요?
요즘에 근황은 요즘에 그 티비 조선 어, 그 아내의 맛이라는 프로가 있답니다.
아우, 네, 티비조선, 네,
그 화요일 날마다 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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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내의 맛, 예,
그 아내의 맛이 끝나고 나서 새롭게 시작한 그, 어, 그 티비가 와카남이라는 티, 새롭게 시작한, 어, 방영을 했다고 하네요.
아내의 맛, 네. 아, 네, 네, 네. 거기 나와요? 네, 네,
근데 그 방영에서 아마 이달 이십이일부터 방영이 된다는데 이제 녹화를 이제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칠월 이십이일부터 티비조선 프로에 화요일 날 밤 열 시부터 하는 프로라고 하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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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꼭 봐야 되겠다. 네. 네. 네, 네, 네.
예, 그거를 이제 우리 아들이 하게 되는데 그 프로에서 어, 우리 그 이번에 생일, 엄마 생일 파티 했다는 그 얘기를 듣고는
어, 네, 예. 네. 음, 네.
그 피디가 너무너무 재미있어서 다시 한번 어머니 아버지 가지 마시고 그것 좀 직접 촬영 좀 하면 안 되겠냐.
야, 아쉬, 아쉬웠겠다. 네. 재현해달라? 예. 네.
이제 그래서 엄마 떠나는 거 좀 연기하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알아도 봤습니다.
네. 아, 아, 아.
근데 요즘에 이렇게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아무래도 연기를 해야 되지 않나, 그 저희 프로를.
아, 맞다, 맞다. 그렇구나. 네. 음, 네.
그래서 그냥 우리는 계획대로 가기로 했는데 아무튼 칠월 이십이일부터 방영되는 거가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알고 가는데 모르죠.
네. 음, 네.
이제 그 다음에 어떤 저기가 있는지. 이제 티미는 그렇게 활동을 하고 넷째입니다.
네. 네, 네. 넷째.
그리고 이제 막내는 어, 그 비즈니스를 많이 하고 있어서 해외도 많이 자주 나가면서도 한국에서 머물고 있죠.
음. 막, 음, 네. 네.
음, 그래서 여러 가지 건강에 대한 거라든가 이런 코로나에 대한 뭐 자가 테스트하는 거라든가 마스크 또 여러 또 분야의 사역을 하고 이벤트 사역도 자기 회사를 갖고 있고 하면서도 아, 하나님을 아주 잘 섬기며 청소년 찬양 사역자로도 일을 하고 모든 아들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이스라엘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로 하고 왔기 때문에 어, 거기에다가 음, 그 정도만 하고 다음에 기회에 제가 다시 이제 월요일 날 한국, 미국에 나갑니다.
네. 네. 음, 음, 음. 네. 아들 이야기는 그만합니다. 네. 네. 네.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 어, 우리 이 장대현 티비, 은혜 티비에서 자녀 교육에 대한 것도 한번 이제 같이 저희가 시리즈로도 해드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까?
네. 네. 오, 그래. 예, 예. 예, 필요합니다. 아멘, 아멘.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제가 도울 수 있는 것은 그런 것으로 우리, 어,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들이 어떠한 그, 어, 답답하고 있을 때에 저희 이야기를 통해서 희망을 좀 주, 드릴 수 있다면, 어, 제 삶에 또한 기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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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스라엘 사역에 관계하게 된 동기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제가 예수를 믿게 된 동기가 저희 가족이 예수를 믿은 게 아니라 예수 믿는다고 하면, 어, 우리 아버님이 얼마나 엄했냐면 이게 밥상을 차려드린 것도 화가 나서 그걸 뒤에다 집어 던질 정도로 그렇게 외국인, 우리나라의 종교도 좋은 게 많은데, 어, 뭔 저기 다른 나라 종교냐고 <laughs> 그러시면서 유교 사상에 굉장히 젖어 있으셨고 또 불교에 대해서도 굉장히 귀하게 여기던 그런 아버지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외딸로 자란 제가 함부로 어디 다른 데 가서, 어, 잘못된 행동을 할까 봐 아주, 음, 저기 그 저의 행동에 대해서 아주 두렵게, 엄하게 다루셨어요.
음, 네. 네. 음, 네. 아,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아니, 네. 아, 네.
두렵게보다도 엄하게.
예, 예, 예.
그랬는데 이제 나중에 저희 아버님과 어머님도 다 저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었는데요.
음, 음,
제가 그때 그 그렇게 누가 믿으라고 그래서 믿어 저의 성품이 아닌데 그런 얘기를 이 자리에서 다 할 수는 없겠고, 아무튼 하나님이 계신 걸 확실히 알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무슨 꿈으로 알게 된 것도 아니고 무슨 이상한 어 뭐 현상을 보고 한 것도 아니고요.
네. 예, 예. 네.
어 여러 제 그 머리는 굉장히 이렇게 이론적이라 정확하게 누군가 얘기할 때 제가 제 생각에 와, 그렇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이제 찾아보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 계신 거는 이거는 확실한 거구나.
네. 음, 음.
이제 그거를 제가 깨닫게 된 거죠.
아멘.
그래서 제 인생관이 바뀌었습니다.
네. 아, 네.